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샤오미 전기차 SU7 스피드 울트라 7. 와, 이거 나오면 이제 끝장나지 않을까요? 아이오닉 5N 이제 위험하지 않을까요? 중국이 이래서 무섭다니까요? 분석 좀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중국은 배울 게 아직 없습니다. 앞으로는 모르죠, 시장 상황을. 하지만 샤오미에서 들고 나온 이 슈퍼 전기차, 그냥 타이칸의 카피 아류작입니다. 그대로 갖다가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샤오미가 포르쉐를 따라잡고 테슬라를 따라잡겠다고 내놓은 첫 번째 전기차가 이 모양입니다. 자, 산업에서 이렇게 남이 해놓은 거 따라가는 그런 기업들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예, 그냥 모방하는 그런 기업들, copyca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기업들의 미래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직도 일본식의 이도쿠토리 모방을 고쳐서 새롭게 상품성을 얹으면 그걸 바탕으로 창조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산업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다. 지금 이렇게 보십니까? 아, 진짜 우리나라 언론에서 이 SU7 같은 중국 전기차 소개하실 때 조금 중심 좀 잡으세요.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이제는 언제까지 이러고 진짜 되도 않는 기사 가지고 낚시질 하고 사람들에게 혼란을 줄 겁니까? 이런 전기차는 비난하고 우습게 보고 일침을 가해야 됩니다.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타이칸을 그대로 갖다가 베껴가지고 보세요. 전장, 전폭, 전고 다 비슷합니다. 전고는 살짝 높고 타이칸보다 전폭은 비슷하고 전장도 비슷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도대체 구분을 못할 정도예요. 이건 그냥 갖다가 그대로 그냥 야 이대로 만들어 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전면부 디테일과 후면 테일 램프 디테일 그거 좀 바뀌었어요. 실내는요 그냥 테슬라예요. 화면 큰 거 하나 중앙에 박아놓고 중앙 집중식으로 해서 OS 얹어놓고. 도대체 샤오미가 뭘 가지고 포르쉐를 잡고 뭘 가지고 테슬라를 압도하겠다는 겁니까? 그냥 똑같이 비슷하게 해놓으면 에르메스 백, 여러분들 그 비유 많이 하시죠? 에르메스 백, 루이비통, 샤넬 이런 거 가져다가 똑같은 가죽에 똑같은 디자인에 똑같은 박음질 해놓고 그리고 나서 상표만 바꾸면 사람들이 똑같은 가격 지불합니까? 아니, 전기차 산업을 시작을 한다고 했으면 아무리 전기차로 전환이 된다 그래도 자동차는 규모의 경제에 도달해야 되고, 그리고 진입장벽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독자 모델, 독자 기술을 통해서 시장을 견인하기도 어려워서 루시드, 리비안 보십시오. 지금 이 회사들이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것인지 아니면은 루시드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 오일 머니로 인해서 미래가 걱정 안 된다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미국 내에서 과연 루시드가 지금의 정체기를 뚫어내서 다시 주목받는 자동차 완성차 업체로 그들의 위치가 올라갈 수 있을까? 이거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장 진보된 형태의 이 powertrain과 그리고 배터리 BMS 기술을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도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카누는 지금 풍전등화입니다. 카누에서 by wire 기술을 가장 폭넓게 적용을 한 미래 전기차의 레이아웃에 가장 근접한 발전된 형태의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양산을 할 돈이 없어서 주문은 지금 막 밀려드는데 이걸 어떻게 제품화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못 된다 생각을 해서 지금 좌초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들이 선보이는 전기차 보세요. 리비안도 그렇고 루시드도 그렇고 카누도 그렇고 정말 개성 넘치고 그들만의 독자적인 기술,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에서 시장을 좌지우지할 만한 역량이 있을 만한 그런 기술적인 포인트가 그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좌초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전자제품 팔고 있고 스마트폰 적당하게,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뭐 돈 되는 것들은 다 하던 그런 기업이 갑자기 전기차로 넘어와서 자동차 산업에 뛰어드는데 그 독자 모델도 아니고 3,700명이나 되는 엔지니어들, 개발자들 모아다가 만들었다라는 게, 몇 조 투자해서 만들었다는 게 타이칸의 아류작입니다. 이래놓고서 미래를 바꾸겠다고요? 앞으로 어떤 전기차를 더 낼지를 모르겠는데 지금 출발로 봐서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의 것들을 베끼고 남의 것들을 흉내내는 그런 수준의 전기차를 보고서 뭐 대륙의 뭐 전기차의 실수니 앞으로 전기차의 판도가 바뀔 것이니 이렇게, 죄송합니다, 헛소리, 이렇게 엉뚱하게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그런 쓰레기급 정보를 내서는 안 됩니다. 더군다나 양산도 되는 그런 단계도 아니에요. 이렇게 내겠다고 발표만 했습니다. 언제 나올지, 가격은 얼마일지, 800km 간다고 하는데 그게 아주 주행거리를 최적의 상태로 해서 중국 기준이 전 세계에서 가장 널널합니다. 그래서 일부 구간에서만 나오는 건지 정확한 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외형만 봐도 이거 뭐 하자는 거야? 그냥 타이칸 2020년도에 출시된 타이칸 그냥 복제품이잖아. 그 이상 무슨 의미가 있어요? 출력도 너무 웃겨요. 타이칸이 터보 S 같은 경우에 정격 출력이 460kW입니다. 그리고 부스트 모드에서 560kW로 launch control에서 일시적으로 쓸 수 있게 그린 부스트처럼 아이오닉 5N에 이렇게 해놓는 이유가 그 높은 C-rate를 계속 쓰게 했다가는 배터리 열화로 인해서 배터리 SOH가 빠르게 감소할 위험이 있으니까 그 시간을 제약을 둬서 일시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샤오미에서 선보이는 SU7이 타이칸 터보 S의 정격 출력 460kW 딱 그 수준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제로백도 딱 그 수준이고 웃기잖아요? 그리고 이런 중국을 배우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중국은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뒤따라가면서 중국 시장에서 진입장벽 높은 그런 해외 수입 브랜드들이 자리 잡기 어렵고, 그리고 공산당의 비호 아래에서 자국 전기차 굴기로 보호받으면서 내수 시장으로 세를 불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만큼 지금 성장하고 있다라는 그런 보여주기식 성장에 지금 치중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 중국입니다. BYD가 지금 전 세계를 휩쓴다고요? BYD에서 생산하는 185만 대 중에서 수출하는 물량이 10만 대도 안 됩니다. 이제 6% 수준이에요, 수출 물량이. 여러분들 글로벌 top 10 안에 드는 그런 브랜드들 보면은요, 내수와 수출 비중을 보면 수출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동차는 글로벌 시대에 이렇게 유지 운영이 돼야 전 세계적으로 믿을만하고 신뢰할 만한 자동차를 생산하는 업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BYD가 이제 몇 대를 수출하는지를 보세요. 10만 대가 안 됩니다, 연. 그리고 이런저런 브랜드들 다 긁어 모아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수출 1등이다라고 하는데, 중국에서 거기에는요, 저가 상용차, 아주 인산철 값싸게 나오는 그런 미니밴, 초소형 전기차, 이런 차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비싼 전기차들 몇만 대 안 나가요. 이렇게 중국 시장 위주로 발전하는, 그래서 특수한 그런 시장에 맞춰져 있는 중국의 전기차를 우리가 왜 배워야 된다라고 부르짖느냐. 정말 새해에는 정신 차리자. 예? 새해에는 정말 이런, 오토기어는 진짜 모든 가족들이 다 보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심한 말을 가급적이면 안 하려고 하는데 한 번만 쓰겠습니다. 이런 개소리 좀 하지 맙시다, 우리. 예? 우리나라는 지금 상품성이 북미 시장, 유럽 시장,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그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제 전기차도 그 수준에 맞춰서 이제 만들어서 시장에 내놓게 되면 전기차 시장이 무르익고 또 대중화가 이루어지면서 순차적으로 점유율을 높여 나갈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가 대세네 어쩌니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기사들이 왜 쏟아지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본은 하이브리드 무너지면, 이제 자동차 토요타가 무너지면 일본은 진짜 난리가 납니다. 일본 경제, 자동차가 한 국가의 경제의 거의 20% 정도를 좌지우지합니다. 왜? GDP의 2% 실제적으로 판매되는 금액은 그거밖에 안 되지만 관련 유사산업이 너무 많아요. value chain이 막 수백 수천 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의식주를 해결하면서 생성되는 그 외에 관련 유사 산업군까지 합치면 20%가 넘습니다. 그러면 토요타가 지금 일본 경제의 거의 20%를 주도하고 있어요. 토요타 혼자 그걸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토요타가 무너져 보세요. 그럼 일본 경제가 가뜩이나 지금 환율의 독을 톡톡히 보면서 30년 만에 호황이라고 해서 다 들떠 있는데, 그런데 일본에게는 진짜 악재 중에 이런 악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이브리드의 수명을 최대한 연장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전기차 위험하네, 전기차 불나네, 전기차 사면은 후회하네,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언론을 자꾸 바꿔나가고 사람들로 하여금 전기차로부터 관심 멀어지게끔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런 시도가 너무나 눈에 명확하게 보여요. 한 해 우리나라에서 자동차가 5,000대가 불타는데 전기차는 5대만 불타도 그 5,000대 숫자를 다 잊어버리게 아주 모든 언론에서 난리를 칩니다. 그리고 3초 만에 800도까지 올라가서 타 죽는다, 불지옥이다, 이런 워딩을 막 쓰고 있습니다. 전기차 사면은 막 땅을 치고 후회한다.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안 올 수도 있다. 내연차가 생각보다 더 오래 갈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막 흘려요. 그러면 사람들은 언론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그런가 해서 혼란이 생깁니다. 이런 혼란을 누가 만드느냐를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렇게 해서 상황이 흘러가게 되면 누가 좋아할까요? 내연차에서 전기차 전환이 아직 안 된 유럽, 그리고 전기차에 올인할 생각이 없는 일본이 좋아합니다. 일본은요, 전기차에 올인한다고 하지만 이 친구들은 겉다르고 속다른 속성의 비즈니스 attitude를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절대로 그들은 전기차에 올인하지 않습니다. 왜? 일본 국민들이 전기차를 믿질 않아요. 일본 국민들에게 전기차는 불편하고 지진 많이 일어나고 천재지변 많은 일본에서 전기 끊기면 오도 가도 못하는 차로 인식이 되어왔고, 2012년도에 닛산에서 리프를 통해서 전기차를 타면 이거 사자마자 가격이 막 반값으로 중고차 가격 같이 떨어지고 엄청난 불편을 초래하는 흉물이라는 그런 인식이 사회 전반에 다 퍼졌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정말 대단한 차라고 일본 국민들은 이미 뇌리에 박혀있고, 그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을 견인한다라는 그 생각에서 아예 빠져나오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제조사들이나 또 일본 정부, 일본 산업계에서는 전기차의 괴담을 계속 퍼뜨려야 됩니다. 전기차가 퍼지면, 전기차가 대중화가 되면 일본 자동차 업계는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토요타에서 bZ4X 같은 그런 전기차 다음에 나오면 그거보다 나을까요? 준비가 안 돼 있고, 더군다나 일본 기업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이브리드도 30년 준비해야지만 상품화하는, 그렇게 발이 느리고 신중하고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하게 준비해야지만 출사표를 던지는 국가가 일본입니다. 갑작스럽게 우리나라 기업들처럼 몇 년 안에 아이오닉 5, EV6 같은 전기차 뚝딱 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임기응변과 기지가 없어요. 전기차도 그들은 도시계획과 함께 30년 정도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0년 계획을 잡은 거예요, 그게. 도시의 건축서부터 도로, 에너지, 발전, 인프라까지 다 해야 비로소 전기차 시대가 옵니다. 언제? 지금부터 30년 후에. 왜? 1960년 후반에 하이브리드 프로젝트가 들어갔고 1997년에 프리우스가 나왔듯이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30년간 하이브리드 팔아먹어야 되는데 전기차가 빨리 대중화가 되면 어떻습니까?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전기차에 무슨 이슈만 생겼다 그러면은 뭐 급발진이니 뭐니 해가지고 공포감을 조성하느라 정말 혈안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일본의 이런 내연차 하이브리드에 대한 그러한 분위기 조성 이런 것들도 지금 머리 아파 죽겠는데 이제는 중국을 배우자고요? 포르쉐를 잡고 타이칸을 무색하게 만들고 테슬라를 <laughs> 경쟁에서 이겨버리겠다라고 해서 내놓은 게 3년 전, 이제 4년 전이죠. 4년 전 등장한 타이칸의 복제품입니다. 아류작이에요. 이런 거 만드는 그러한 중국, 그래서 대표적으로 발표해가지고 으리으리하게 하면서 야, 우리를 주목해라 하는데 우리나라 언론에서 그걸 받아다가 이제 이러니 큰일 났다. 아이오닉 5N 어떡하냐? 현대 어떡하냐? 중국이 이렇게 턱밑까지 쫓아왔다. 이런 기사 쓰셔야 되겠습니까? 차라리 그런 지면 쓰실 거 그냥 연예계에서 연예 소식을 전하세요. 정말 야, 이제 새해도 됐는데 물론 이렇게 얘기한다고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릴 거라는 거 알고 있는데 그래도 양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집에 들어가서 맥주 한잔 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볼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샤워하면서 드라이 하면서 그래도 내가 잘 살고 있나 언젠가 한 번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이럴 때 좀 자각합시다. 우리나라 전기차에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분야는 이제 자동차 업계에서 전기차밖에 없어요. 이미 전기차에서 그럴 가능성을 충분히 우리는 봐왔습니다. 이대로 밀고 나가야 됩니다. 밀고 나가서 결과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미 길이 정해져 있고 그 가능성도 엿보이는데 왜 자꾸 하이브리드, 왜 자꾸 중국에, 왜 자꾸 리튬이산철에 눈을 돌리라라고 뻘짓거리를 하는 겁니까? 샤오미 SU7 분석할 가치도 없어요. 아니 그렇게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copycat으로 제품 낼 것 같으면 우리나라 현대기아, 아니 쌍용도 그냥 돈 있으면 사오면 됩니다. KG모빌리티도. 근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아토3 같은 거 그냥 적당하게 플랫폼 가져와가지고 지금 토레스 EVX 만드는 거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중국은 돈이 넘쳐나니까 그냥 뭐 사람들 불러다가 비슷하게 만들어! 데드라인 주고, 그래 비슷하네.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포르쉐 그 다음에 테슬라 이긴다고 하지 뭐. 이걸 기사에다가 대고서 우리나라 언론이 와 중국 박수 치자 샤오미가 이제 대륙의 실수로 자동차 분야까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네. 또 이야기하다 보면 흥분을 하게 되죠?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게 다 열정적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생기는 현상이다. 예, 그리고 나이 먹으면 좀 주책 맞아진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좋게 봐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품이 일단 나오면, 그리고 또 판매가 되면 그때 이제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지금 샤오미의 SU7은 딱 여기까지가 맞는 평가 같다라고 해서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